수원 삼성이 염기훈 감독 체제에서 5연승 그리고 리그 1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안양을 3대1로 잡으면서 가장 이제 K리그2에서는 우승을 위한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안양을 큰 스코어 차이로 이겼어요. 근데 이제 오늘 경기 보면 전체적인 이 볼 점유율이라던가 슈팅 숫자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 유효 슈팅도 안양이 2배 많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안양이 경기를 주도하면서 어느 정도는 안양의 템포대로 가져가는 경기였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경기가 수원 삼성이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안 좋았던 단점들을 안양이 보여줬습니다. 어떤 거냐? 최전방에 있는 마테우스, 단레이, 그리고 최현우, 야고 이 4명의 공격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야고와 최현우가 약간 가운데로 들어갈 때 김동진과 주현우가 과감하게 올라가서 공격 숫자를 많이 늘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수원 삼성이 오늘은 보다 수비적으로 나왔어요. 오른쪽에 김주찬, 왼쪽에 손석용 이런 선수들이 조금 더 이제 내려와서 수비 전형을 만들었죠. 단단하게 수비 전형 만들고 앞쪽에 있는 퉁가라, 김현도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안양은 가운데 지역으로 공격수를 많이 배치하면서 수원 삼성의 수비수들이 가운데로 쏠리게끔 만들고 이때 김정현이 약간 내려오면서 3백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3백을 만드니까 좌우 측면 풀백들이 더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이 측면 공간을 쓰겠다. 그리고 이 측면 공간을 쓰면서 수비를 끌어내고 수원 삼성의 수비 라인에 공간을 만들겠다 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양이 공격적인 전형을 만들고 공격의 주도권을 잡아가는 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죠. 그러니까 단점은 지공 상황에서 상대 팀이 수비로 내려가 있을 때, 이럴 때는 결국 지공을 하는 팀이 밀집 수비를 상대해야 돼요. 밀집 수비를 상대해야 되고 이 촘촘한 수비 전형에서 상대의 수비 라인 사이에서 볼을 얼마나 더 잘 소유할 수 있느냐, 우리가 어떤 패턴 플레이를 통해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것이냐, 이게 중요해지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상대의 이 촘촘한 수비를 풀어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오늘 이제 수원 삼성은 이제 수원 삼성이 사실은 시즌 초반에 안양처럼 경기를 했죠. 그런데 오늘 경기는 이제 염기훈 감독이 본인들이 경기를 주도하기보다 볼을 잡자마자 앞쪽에 있는 김현에게 롱패스를 뿌려줍니다. 조금 더 단순하게 갔죠. 그러니까 이 염기훈 감독이 전남과의 경기에서 공격을 주도하려고 했었던 전반전에 안 좋았고 전남에게 밀렸었던 후반전에 역습을 통해서 대량 득점을 만들고 승리를 했거든요. 그때를 기점으로 염기훈 감독의 축구가 조금 더 본인이 초반에 이제 말을 했던 우리들의 축구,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축구, 그러니까 뭐 중앙 지역에 뭐 선수들을 많이 배치한 다음에 볼을 주고받으면서 경기를 주도하는 그런 축구에서 본인의 현실을 어느 정도 이제 인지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경기는 약간 길게 갑니다. 단순하지만 양형모 골키퍼가 볼을 잡자마자 김현에게 롱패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롱킥을 뿌렸을 때 장점과 단점이 또 있습니다. 아까 안양과는 다르게 이 롱킥이 넘어갔을 때는 당연히 롱킥 자체가 정확도가 떨어져요. 아무래도 뻥 차주는 거기 때문에 이 정확도가 짧은 패스보다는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장점은 이 패스가 김현에게 전달이 되는 순간 상대는 앞쪽에 공격 숫자가 많기 때문에 후방 지역에 보다 수비 숫자가 적죠. 그리고 공간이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공을 하는 팀들은 공간을 찾기가 힘든데 이렇게 단순하게 뻥 차주는 팀들은 공격이 연결되는 순간 공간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김현 선수가 제공권 상황에서 이창용이라던가 박종현, 이 안양의 중앙 수비수들과 싸웠을 때 거의 대부분 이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수원 삼성의 빠른 공격수들 김주찬, 퉁가라, 손석용 이 선수들이 김현 쪽으로 이제 달려가서 세컨볼을 가져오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어쨌든 머리로 떨어뜨려주는 순간 바로 여기서 공격이 시작되기 때문에 수원 삼성이 안양처럼 뭐 밀집 수비를 풀어내기 위해서 패스를 뭐 5번, 6번 계속 주고받을 필요 없이 한 번에 뻥, 뻥 때려주고 떨어뜨려주면 떨어뜨려주는 순간부터 수원 삼성은 한두 번의 패스만에 상대의 골대로 갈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오늘 그리고 통했습니다. 안양이 그리고 김주찬을 비롯한 퉁가라, 손석용 이 저돌적인 선수들의 움직임을 제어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보시면 수원 삼성이 득점했던 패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안양은 오늘 경기 내내 수원 삼성이 이렇게 두 줄 수비를 만들고 수비적으로 나오니까 요 좁은 공간에서 풀어나가야 됐어요. 이 좁은 공간에서 풀어나가려면 요 가운데 사이사이에서 고도의 이제 기술적인 측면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안양 선수들이 수원 삼성의 이 좁은 공간에서의 압박을 풀어낼 만큼 엄청나게 기술적이지도 않았습니다. 패턴 플레이도 사실은 엄청나게 세밀하지도 않았고요. 그러니까 안양의 스쿼드와 수원 삼성의 스쿼드가 거의 실력차가 비슷하다 보니까 이 좁은 공간에서 안양이 이전에 만났던 팀들보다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에 수원 삼성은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요. 수비 라인에서 볼을 잡은 다음에 염기훈 감독의 우리의 축구 그 스타일을 벗어나서 그냥 뻥 찹니다. 뻥 차면 앞쪽에 김현 선수가 안양의 수비수와 싸워줘요. 싸워주는 순간 김현이 싸울 때 김주찬, 퉁가라, 그리고 손석용 주변에 있는 선수들이 김현의 주변으로 달려가죠. 그러면 여기서 김현이 볼을 떨어뜨려줍니다. 이 장면에서는 퉁가라한테 떨어졌는데 퉁가라한테 떨어뜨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주변에 있는 선수들한테 떨어뜨려주는 순간 수원 삼성은 공격을 전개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아까 안양의 공격 장면보다 여기서 볼만 소유할 수 있다면 수원 삼성은 비교적 안양의 비어있는 수비 라인을 상대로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장을 보면 김현이 볼을 떨어뜨려 주자마자 퉁가라가 볼을 받아서 공격을 전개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수원 삼성의 밀집 수비를 상대하는 안양의 공격 장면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두 번째 득점 장면인데 양형모 골키퍼가 볼을 가지고 있다가 안양 선수들이 전방 압박을 하기 시작하니까 짧게 짧게 풀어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뻥 찹니다. 시즌 초반과 완전히 달라졌죠. 양형모 골키퍼가 그냥 뻥 차주고 김현이 내려와서 뻥 차준 볼을 받아줘요. 받아준 다음에 떨어뜨려주고 본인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떨어뜨려주는 세컨 볼을 만들어준 다음에 옆에 있었던 손석용도 김현이 떨어뜨려주는 볼을 보고 전방으로 뛰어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김현이 떨어뜨려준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손석용에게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롱볼 축구가 여기서 이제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제공권 싸움도 있지만 이렇게 떨어뜨려주는 볼, 싸움을 붙여주는 볼, 이 싸움을 이겨야 되는 이제 하나의 미션이 또 있죠. 근데 이 싸움을 손석용이나 김주찬 이런 선수들이 저돌적으로 달려가면서 부딪혀주는 이런 플레이가 장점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다소 롱볼 축구가 더 효율적으로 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손석용 선수가 안양의 수비수와 몸싸움을 하는데 오늘 또 마침 심판이 몸싸움에 관대한 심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돌적으로 부딪히면서 상대 수비수들과 경합을 할 때 심지어 두 명이 붙어 있었는데도 손석용 선수가 몸싸움을 이겨내고 크로스를 올려줍니다. 안양 선수가 약간 몸싸움에 밀려서 넘어져 있었죠. 그런데 이제 심판은 이 모습을 보고도 불지 않고요. 그리고 이 크로스가 올라올 때 김현이 어느샌가 올라와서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고 여기서 김현이 득점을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득점 장면이 너무 단순하잖아요, 사실. 김현이 양형모 골키퍼의 골킥을 받아서 떨어뜨려주고 떨어뜨려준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손석용에게 찔러주고 손석용이 싸워준 다음에 크로스, 다시금 올라간 김현이 마무리. 첫 번째 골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볼 것도 없이 뻥 차주면 앞쪽에서 김현이 싸워줘요. 싸워주면서 우당탕탕 떨어지니까 여기서 김주찬이 볼을 받습니다. 그리고 세컨 볼을 김주찬이 가져와서 다시 김현에게 패스. 그리고 김주찬이 공간으로 뛰어요. 그러니까 이 세컨 볼을 수원 삼성이 가져오니까 안양은 비교적 앞쪽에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뒤쪽에는 공간이 많이 발생하는 상태죠. 그리고 이렇게 공간이 발생하니까 뛰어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요. 김주찬이 뛰어들어갈 때 김현이 이 공간으로 찔러주면서 안양의 수비 뒷공간을 또 무너뜨리죠. 근데 여기서 이제 김다솔 골키퍼가 튀어나오는 수비에 좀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튀어나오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 김다솔 골키퍼가 어설프게 튀어나왔다가 김주찬 선수가 득점을 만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골 장면들이 너무너무 비슷하죠. 롱킥, 세컨 볼, 뒷공간. 근데 이 패턴이 오히려 수원 삼성이 시즌 초반에 했었던 중앙 지역에서 뭐 한 세네 명이 모여서 볼을 주고받고 상대의 밀집 수비를 무너뜨리려는, 보다 이제 과르디올라나 알론소 감독식의 그런 축구보다 조금 더 이제 수원 삼성이 염기훈 감독이 그 정도의 패턴 플레이라던가 그 정도의 만들어갈 수 있는 플레이를 못한다면 뭐 모예스 감독처럼 한 번에 뻥 차는 것도 오히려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다 보니까 세 번째 골도 똑같이 나왔죠, 사실. 다소 무모하게 볼을 계속 투입해주면 여기서 끊기는 순간 수원 삼성은 바로 역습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안양이 오늘 경기에서 잘못 들고 나온 이제 전략 자체가 너무 볼 소유를 많이 하고 수원 삼성이 밀집 수비를 하는데 저 좁은 공간에서 오히려 단순하게 가는 것이 답이 될 수도 있었다. 근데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공격 패턴, 짧게 짧게 썰어가는 패턴, 이런 패턴에 조금 더 집중하다 보니까 수원 삼성이 끊어서 역습을 가기가 매우 좋은 패턴이 되는 거죠. 그리고 후반전이 되니까 이제 안양이 너무 공격 지역에 선수를 많이 배치하면서 뮬리치가 후반전에 들어와서 계속 역습할 수 있는 찬스가 있었죠. 안양의 수비 라인에는 선수가 거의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뮬리치가 가운데로 패스를 보내주고 가운데에서 이상민 선수가 볼을 잡은 다음에 뛰어들어가는 뮬리치에게 패스를 찔러줍니다. 한눈에 봐도 안양 선수들이 앞쪽에만 쏠려 있고 뒤쪽에는 공간이 많기도 하고 수비적인 조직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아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뮬리치를 완벽하게 놓치면서 이거는 뭐 안양 수비의 실수죠. 뮬리치가 여기서는 이제 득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사실은 근데 김다솔 골키퍼가 너무 성급하게 나왔어요. 왜냐하면 수비수가 지금 달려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각도상 안 보이지만 슬라이딩 태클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뮬리치가 슈팅을 그렇게 자유롭게 가져갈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김다솔 골키퍼가 나와 있다가 뮬리치가 편안하게 빈 골대로 넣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어쨌든 이제 오늘 경기는 이제 안양이 수원 삼성이 시즌 초반에 했었던 안 좋았던 흐름을 보여주는 경기였다. 볼을 주고받고 만들어가고 이런 거 좋지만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을 만한 수준의 패턴 플레이나 세밀한 플레이가 안 나오면 오히려 수비 숫자가 적은 후방 지역에 문제가 생기는 이제 그런 문제가 오늘 안양에게 나타났던 경기였고, 반면에 수원 삼성은 저는 그래도 염기훈 감독이 내 축구를 고집했던 그때보다 현실을 인식하고 비교적 빠르게 이제 단순한 축구를 선택했다는 게 염기훈 감독이 그래도 옳은 판단을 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경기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역습 축구가 더 잘 되니까 단순하게 가는 게 본인이 생각했던 그 만들어가는 축구보다 결과가 더 좋으니까 그래도 고집을 부리지 않고 롱볼 축구로 전환한 거. 이게 그래도 오늘 경기의 승리를 가져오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였다. 그래서 수원 삼성이 이제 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리그 1위. 물론 안양이 한 경기를 덜했습니다. 안양은 승점 16점, 수원은 승점 18점으로 리그 단독 1위에 올라갔고요. 안양은 첫 번째 패배를 했고, 그리고 수원 삼성은 최근 코리아컵을 포함해서 리그에서는 4연승, 코리아컵까지 하면 최근 5연승을 달리는 정말 좋은 페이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일단은 염기훈 감독이 조금 더 단순하게 만들어가는 축구가 본인들이 이제 복잡하게 만들어가는 축구보다는 훨씬 더 결과물을 잘 가져오고 있다. 그래서 염기훈 감독이 본인의 이제 스타일이 구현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성적을 만들어내는 축구를 해야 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경험치를 분명히 쌓아나가고 있는 것처럼은 보인다.